자, 오늘 해볼 컨텐츠는 브레인롯 훔치기! 빠밤. 오늘의 댓글. 자, 오늘은 브레인롯 훔치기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뭐야 이거 미스틱 다이스? 아니. 아무튼 브레인롯 훔치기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지금은 부계정으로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옆에 있는 건 부부계정입니다. <laughs> 왜 본계정이 아니라 부계정으로 들어와 있냐면은 이 계정에 로벅스가 좀 충전이 돼 있거든. 저번에 디스코드에서 시청자분이 알려주셨다시피 이 갤럭시 타임 그때 뽑기를 해야 이게 5배짜리가 나온다고 하거든? 그래가지고 이거 도저히 못 참겠어가지고 이거 로벅스 있는 부계정으로 지금 들어왔습니다. 이제 1분 후면은 갤럭시 타임이에요. 이거 어딨어 스핀. 이 스핀 보면 나와있죠. 29초 후, 27초 후. 이거 되는 순간 이제 애들 뽑기가 이제 5배로 된다 이거지. 뭐야 이건. 아, 이거 미스틱이다. 아, 이거 못 참지. 그래서 일단 내가 가지고 있는 유일한 시크릿도 부계정으로 옮겨놨어요. 비교하려고. <laughs> 비교는 못 참지. 오! 갤럭시 이벤트 is here. You got a free spin. 갤럭시 타임인가 지금이? 이거 뭔가 반짝반짝거리고 있긴 하거든? 이거냐? 이거 갤럭시 타임 맞지? 위에 막 반짝반짝거리고 지금 뽑으면 5배로 나온다는 거지? 이 스핀도 공짜로 돌리고. 오케이, 나올 리가 없고. 지금 5배가 적용이 된 건가? 여기서 나오는 애들도 5배로 나오는 건가 지금? 디스코드에 공유하러 가야지. 지금 뽑으면 5배인 거 맞지? 정보상 그래? 여기서 나오는 애들도 5배야 지금 설마? 여기서 나오는 거 확률이고? 갤럭시 이펙트가 붙어있을 거라고? 진짜다! 이런 거. 이게 5배짜리구나 이런 애들이. 야, 미쳤네? 이때는 그러면은 계속 존버하고 있어야 되겠네 2시간 동안. 아, 이거 안 붙었다. 아, 하루에 한 번이야? 이거 갤럭시 이벤트 하루에 한 번이야? 아, 2시간마다? 아, 그럼 무조건 갤럭시 자리로 싹 다 도배를 해야 되는 거네. 4시, 6시, 8시 이런 식으로 매 시간마다 2시간마다. 야, 그러면은 그 2시간 간격인데 그 간격의 그 꽝인 시간대에 내가 뽑았던 거네. 그 2300 로벅스짜리를. 와, 진짜 운도 지지리도 없네. 와, 뭐야 이거 갤럭시 미스틱. 시간 까먹으면 갤럭시 스핀을 보면 된다고? 아니 근데 여기 갤럭시 붙는 게 확률이면은 그러면은 여기 뽑기도 확률 아니네? 다 갤럭시 돼 있구나. 2400 로벅스 간다. 사실상 4만원. 4만원 <laughs> 간다. 슬쩍? 슛! 4만원 슛! 뭐야 이거 일단 사놓자 이거. 나중에 재료로 쓸 수도 있어. 4만원 슛 간다. 제발! 제발 부탁합니다. 2400 로벅스 슛!
이 정도면 초대박이야? 15%. 17M! 17M 미쳤네. 와, 돈 오르는 거 봐. <gasps> 갤럭시 팟 핫스팟. 이거 갑자기 개쓰레기처럼 보이는데, 이거? <laughs> 내 2400 로벅스 주고 샀는데 이거 왜 이렇게 쓰레기처럼 보여, 이거? 개쓰레기 아니야, 이거? <laughs> 아니, 이걸 이벤트 때 뽑았으면 1.5M 아니야, 이것도. 3, 5, 15, 1.5M. 아니, 그래봤자 17M이랑은 상대가 안 되는데? 아, 이거를 그냥 뽑았냐. 이거 어떤 멍청이가. 그게 나다. 아, 좀 더 게임을 즐긴 다음 뽑기 할걸. 아, 이거 돈만 날렸네, 그냥. 아이씨, 아이, 돈 아까워. 아이, 내 돈. 이제 이거를 본캐에 옮겨야 되니까. 아, 이거 갤럭시 한번 보니까 가지고 있는 거 다 쓸데 없어 보이냐, 왜 이렇게? 요호! 팟 핫스팟 바로 훔쳐주고. 롤롤롤로. 아, 15% 다 나와서 다행이다, 이거. 아, 이거 80%짜리 나왔으면은 이거 진짜 <laughs> 5000 로벅스 쓰고 정내미 떨어질 뻔했네, 이 게임에. 퓨즈에 갈자고? 갈아버린다. 드로코키니 드라곤 프로키니. 근데 환생을 하려는데 얘 안 나오더라. 이 CF 크라브라 카다브라 겁나 안 나와. CF 크라크다라 카라타브라 암만 기다려도 안 나오더라. 한 30분 기다렸는데 아마 전설 등급 같은데 나오질 않아. 셰프 크랍타브라, 아니 크라브라타, 크라브라 카타브라. 에라이 모르겠다. 운 늘려, 운 늘려. 이러면 전설 더 잘 나오겠지. 이거 봐, 바로 전설 나오죠? 근데 얘 아니죠? 4배 더 사자고? 4배는 얼만데? 저 돈 모아서 시크릿을 사지. 저 가격이면 <laughs> 9,900, 아니 999 로벅스는 좀 그런데? 그건 도저히 안 되겠는데? 근데 이거 퓨즈는 어떤 걸 합성할 수 있는 거야? 이거 누르면은 뭐 아무것도 없던데? 합성할 수 있는 거? 시크릿을 넣으라고? 들고? 시크릿을 넣으라고? 저 너를 넣어버린다. 날 바보로 하나. 나 패시밀에서 퓨즈 해봤거든? <laughs> 진짜 내가 바본 줄 아나 진짜. 시크릿 4개 넣는 거 아니면 의미가 없다고? 아니 진짜로? 거짓말이 아니라? 7번 갈았는데 7삽 떴어요. 7삽이 뭐야? 그게 뭔데? 나 오늘 처음이야. 지금 이거 시작한 지 1시간이야. <laughs> 1시간 됐어. 1시간 만에 다 즐겼다고? 이 게임 끝이야 그러면? <laughs> 끝! <laughs> 아니 뭔데? 아니 게임이 벌써 끝나. 컨텐츠가 없어 이게? 아니 이게 뭐야? 벌써 끝났다고 게임이? 그럴 리가 없는데? 아, 근데 여기서도 시크릿이 나와요? 여기서? 아, 나오긴 하는구나. 그럼 여기서 모아서 나중에 퓨즈 한번 해봐야겠다. 아, 시크릿 뜨면 채팅창에 뜬다고?
아, 근데 셰프 아브라카타브라 왜 안 떠? 환생해야 되는데. 공섭을 가라고요? 공섭 가라고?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사람들 로벅스 써서 이거 창 뚫는다고. <laughs> 아니, 게임 시작하자마자 죽게 하려고. 아니, 다 즐겼다고요? 아니야, 뭔가 있겠지. 진짜 이게 끝이라고? 에이, 그런 게임이 어딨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환생도 아직 남아있는데 이거 이런 게임이라고? 나 지금 이런 게임에 그럼 5000 로벅스 쓴 거야? 이번 주 일요일 새벽 4시에 이벤트 한다고요? 새벽 4시에? 나 바른생활 어른인데? <laughs> 나 바른생활 어른인데? 나 11시 되면 잠드는데? 일요일 새벽 4시? 와, 씨, 내가 일어나 있을 수 있을까? 이제 밤낮 돌아왔어요, 지금. 완전 바른생활 어른이야. 운동하고 있냐고요? 저 어제 오랜만에 청소기 돌렸는데 팔에 알배겼어요. 요리요? 배달이요. <laughs> 아, 그래서 셰프 아브라카다브라 왜 안 나오는데? 이거 환생이라도 나 이런 거 좀 강박 있어서 이런 게임 시작하면은 일단 환생 같은 거 있으면 풀 환생 해놓고 생각해야 된단 말이야. 어? 아, 15분밖에 안 해? 아, 뭐야, 난 2시간마다 한다길래 2시간씩 하는 줄? 몰랐네? 그러니까 나 4시에서, 뭐야, 6시에서 8시까지 하고 8시부터 10시까지 쉬고 10시부터 12시까지 하고 그렇게 하는 줄 알았지. 아, 뭐야. 그럼 진짜 할 거 없네? 공습 가서 10분 버티다가 오라고? 아, 나 울 것 같은데? 저거 뺏기면? 5000 로벅스? 나중에 할게. 컨텐츠 나중에 할게. 컨텐츠로 하자. 솔직히 공섭에서 뺏기면 억울하잖아. 우리들끼리 하자, 우리들끼리. 내가 디펜스 할게. 너네들이 뺏는 거야. 솔직히 모르는 사람한테 뺏기는 건 좀 그런데 그래도 아는 사람한테 뺏기는 건 좀 그나마 덜하잖아. 아, 잠깐만. 아, 이거. 아, 왠지 썸네일이 예상이 되는데? 개털 됐습니다. 제목, 썸네일 다 바로 나왔어. 아, 근데 진짜 끝이다. 할 게 없어. 나 지금 셰프 그 아브라카타브라만 기다리는 거 외에는 할 게 없어. 그 불프는 막 처음 시작하는데 저 개사기템을 가지고 시작할 수 있다. 막 그래가지고 막 만렙까지 초스피드로 찍을 수 있다. 그러면 할게. 그런 좀 썸네일성 어그로성이 있으면. 셰프 있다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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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와, 씨, 놓칠 뻔했다. 잘했다 잘했다. 나이스. 와, 이걸 놓칠 뻔했네. 이거 지금 1시간 기다렸는데, 씨. 잠깐만, 그러면 또 옮겨야 되잖아. 아, 이거 귀찮네 이거. 아니, 씨. 잠깐만, 부캐 옮길게. 아.